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교통사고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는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 후 놀라거나 당황하여 현장을 이탈하면 법적으로 뺑소니 혐의로 매우 무겁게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가 다친 경우에는 특가법이 적용되어 실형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초기에 올바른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뺑소니 혐의의 법적 처벌 기준과 함께 제주교통사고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선처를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뺑소니는 단순히 사고 후 자리를 떠난 행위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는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자가 피해자를 구호하지 않거나 신고하지 않은 채 현장을 이탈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도로교통법 제오십사 조 제일 항에서는 다음과 같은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해자 구호조치 의무, 경찰관서 신고 의무 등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경우 결과적으로 피해자의 상해 또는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면 도주 차량죄가 성립되게 됩니다. 뺑소니 혐의는 사고의 결과와 상황에 따라 처벌 수위가 크게 달라집니다. 인명피해가 없는 단순 물적사고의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지만 사람이 다친 경우 특가법 제오 조의 삼에 따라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된, 됩니다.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징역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처럼 피해자의 상태, 음, 운전자의 음주 여부, 사고 후 조치 여부에 따라 처벌 수위가 매우 엄격하게 달라집니다. 모든 뺑소니 사건이 실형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법원이 정상참작을 통해 선처를 내리는 사례도 있습니다. 사고 직후 놀라 일시적으로 현장을 벗어났으나 곧바로 자진신고한 경우, 피해자의 부상이 경미하고 빠르게 치료비를 지급하거나 합의한 경우, 피고인이 초범이며 진심 어린 반성과 재발 방지를 약속한 경우, 정신적 충격이나 공황상태 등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던 경우, 이러한 사정들은 변호인의 조력을 통해 구체적으로 입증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놀라서 도망쳤다는 진술만으로는 법원이 납득하지 않습니다.
뺑소니 혐의 선처를 위해서 구체적인 대응 방안으로는 첫째, 사고 경위에 대한 객관적 자료를 확보해야 합니다. 사고 당시 씨씨티비 영상, 블랙박스, 목격자 진술을 통해 고의로 도주한 것이 아니라 순간적인 공황 상태였음을 입증할 필요가 있으며 피해자를 인식하지 못했음을 증명할 수 있다면 도주 의도 자체가 부정되어 처벌 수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가 필요합니다. 피해 회복은 뺑소니 사건에서 형량감경의 핵심 요소입니다. 피해자에게 치료비를 지급하거나 진심 어린 사과를 통해 합의가 이루어지면 법원은 이를 피고인의 반성 및 사회복귀 의지로 평가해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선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진심 어린 반성과 재발방지 노력입니다. 단순히 반성문을 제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봉사활동 실적, 교통안전교육 이수증, 심리상담 또는 재활 프로그램 수료증 등을 함께 제출하면 법원에 긍정적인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 현재 뺑소니 혐의로 수사 중이거나 재판을 앞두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